입장료 무료. 4만 송이 국화와 백제가 만났다. 이번 주말 인생 가을을 만들어보세요. 천년의 정원, 부여 궁남지의 황금빛 국화 바다가 펼쳐집니다. 22회 백제고도 부여국화축제가 10월 31일부터 단 10일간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궁남지 연못과 국화밭의 아름다운 전경을 감상하세요. 올해의 주제는 국화향 따라 너와 내가 꽃이 되는 순간입니다. 국화로 재현한 금동대향로와 사비문 조형물은 놓치지 마세요. 역사와 국화가 융합된 6가지 테마존에서 인생샷은 기본입니다. 볼거리만 있냐고요? 아니죠. 국화 요가, 다도 체험 등 다양한 참여 프로그램이 가득합니다. 게다가 축제 기간 중 양송이 표고버섯 축제와 햇밤임산물 축제가 연이어 열려 신선한 먹거리까지 덤으로 즐길 수 있어요. 역사, 꽃, 그리고 맛있는 먹거리. 이 모든 걸 무료로 즐기는 부여 국화축제. 이번 주말 백제의 가을을 만끽하러 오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